너무 가슴 아픈 소식 뉴스파이터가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새우튀김 한 마리로 시작된 고객의 갑질 항의, 그로 인해 그 점주의 사망. 그런데 여기에요, 정말로 황당무계한 얘기가 들려왔습니다. 김유진 아나운서.
네, 당시 고객의 갑질 행태 내용이 자세히 전해지면서 지금 공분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해당 고객은 주문한 날도 아닌 주문 다음 날에 새우튀김 한 개의 색깔이 이상하다면서 2,000원짜리 <clears throat> 튀김 한 개로 갑질 항의를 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면서 가게에 전화를 걸어서 세상 그렇게 살지 말아라. 부모가 그렇게 가르쳤느냐 이런 막말을 쏟아내면서 무려 세 차례나 전화를 해서 항의를 표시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항의를 해서 결국 환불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도 배달앱에 별점 테러하고 악평을 하는 방법으로 업주를 괴롭혔다고 하는데요. 리뷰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정말 소개해드리기도 좀 민망합니다. 물론 맞춤법이 인격을 대변하는 건 아닙니다만 억지스러운 내용도 내용이지만 맞춤법도 엉망이었습니다.
저 갑질 고객이요, 한 차례 이 욕설을 섞어서 항의한 것도 점주 입장에서는 엄청난 정신적 스트레스였을 텐데 세 차례나 항의 전화했고요. 그런데 그 와중에 쿠팡이츠, 이제 배달 앱 운영하는 배달 앱 운영하는 쿠팡이츠잖아요. 그 관계자도 수차례 집요하게 그 고객님과 다시 한번 통화해 보셔야겠어요. 집요하게 요청해서 그 실제 통화 내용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조금 더 시켜주세요. 여보세요? 계속 계속 전화 오니까 전화 받다가 이제 바로 떨어지는 거지. 그래도 동일한 문제가 발생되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 사장님이랑 전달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전화 못 받아요, 지금요. 아니, 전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정신도 없어요. 무슨 아니, 깨나지도 안 하고 지금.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저희 수고만 조금 조심해주세요.
지금 쿠팡이츠 이럴 수가 있습니까? 사람이 쓰러졌다고 직원이 얼른 봐도 지금 쓰러졌다고 하는데도 이거 잘 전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요구사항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홍종성 기자님.
그렇습니다. 이 고객이 이 손님이 세 번 전화했죠. 쿠팡이츠는 네 차례나 전화를 했는데 이 여성분이 쓰러지는 중에도 전화 받다가 아 혈압 올라 머리 아파 하면서 쓰러졌던 거잖아요. 뇌출혈이었고요. 그런데 그 뒤에 지금 이 직원분 이제 지금 따님으로 추정이 되는데 전화를 받은 거죠.
네.
그랬더니 지금 우리 통화 내용 들은 것처럼 아니 조금 잘 해달라. 아니 지금 의식불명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깨어나지 않아서 전화를 받을 수 없다고 하는데도 전달해달라. 추후에 조심해달라. 정말 무슨 AI가 통화를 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 할 말만 계속하고 있잖아요.
네.
제가 보기엔 이 전화를 받은 분도 지금 혈압이 올라서 쓰러질 판일 것 같은데 이런 전화가 요렇게 한 번만 온 게 아니고 이렇게 정말 병원에 의식불명으로 누워 계신 상황에서도 또 전화가 왔었다고 그래요.
네. 네.
이런 와중이다 보니까 지금 이 남편분, 이 따님까지 다 함께 지금 정신적 고충을 겪고 있는 게 아닌가 합니다.
저렇게 쓰러지신 점주분은요, 정말로 저 쓰러지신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 결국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그런데요, 더 경악스러운 것은요, 이 사건이 보도가 된 이후로 쿠팡이츠 태도가 더 가관이었습니다. 한번 얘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의는 했죠. 이런 상황에서 저희 어머니가 쓰러지셨고 우리는 법적으로 대응을 하겠다 했는데 그때까지도 별말 없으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뉴스에 보도되고 하는 거 보고 이제서야 막 뒷수습하기 바쁘시더라고요. 오늘 가게로 찾아오셨어요.
아,
관계자분. 저희 입장에서는 정말 어이가 없고 이제 와서 뭐 어떻게 해요. 다 돌아가신 분이고 돌이킬 수도 없는 상황인데 그때 처음에 초반에 대처를 잘 했더라면 저희도 이렇게까지는 안 했을 테고 그냥 그대로 할 말 없다고 돌려보냈어요.
예.
최진봉 교수님, 이제야 찾아온 뭐합니까?
예. 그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미 돌아가시고 사망한 뭐 이제 와서 뭐 어쩌겠다는 겁니까 대체? 그 전에 그러면 이 일이 안 일어나도록 쿠팡이츠가 적극적으로 대응했으면 되잖아요. 아니 거기서 배달 중개해주고 돈 받잖아요. 자기들 돈 받아놓고 돈 벌고 나면 끝입니까 그러면? 지금 점주가 어려움이 있어서 환불 정책 좀 제대로 고지해달라. 아니 이 구매 고객 이 사람도 나쁜 사람이지만 계속 이 가게로 전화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본인은 쿠팡이츠에 배달을 시켰으면 거기서 그럼 중재를 해서 이 문제가 이렇게 됐으니까 우리가 환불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정책은 이렇습니다. 그럼 기업이 나서서 해줘야죠. 아니 점주가 이렇게 힘들어서 세 번이나 전화를 했대요. 제발 중재를 해달라고. 그리고 고지해달라고 환불 정책이 이렇다고 하는 부분을. 근데 계속 전화해서 저분이 이렇게 쓰러지시게 만드는 이런 일까지 벌어질 때까지는 지금 아까 AI라고 표현을 잘하셨어요. 홍준석 기자 말이 다 100번 맞다고 생각해. 아니 그 전화 다 응대하는 거 보세요. 아니 쓰러져서 지금 말도 못하겠다는데 바꿔달라. 그 사람은 전화하게 해달라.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네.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책임 전가하다가 이게 언론에 보도가 되고 이제 이미지가 나빠지고 그때서 찾아오는 쿠팡이츠의 태도를 보면요.
네.
쿠팡이 지금까지 어떻게 돈만 밝히면서 자기들에게 돈 벌어주는 점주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우를 했는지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아주 못된 행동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통업계 1위 쿠팡이츠 행태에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데요. 쿠팡이츠의 행태는 지금 비난의 화살이 쏟아지고 있는데 그렇쳐요. 어차피 그 비난의 화살은 계속 쏟아질 테니까. 그런데 애초에 문제 장본인 고객은 혹시 사과나 혹시 양심의 가책 같은 건 느끼고 있을까요? 이 얘기도 마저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어머니 쓰러지시고 난 이후에 이제 저희 아버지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셨는데 이제 그분은 인정을 안 하시죠. 왜 자기한테 그렇게 말을 하냐. 그쪽이 뭐 잘못해서 쓰러진 건데 왜 나한테 책임을 묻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냥 회피하셨어요. 인정도 안 하시고. 자기 그 고객 기준에서도 억울하다고 하시고. 저도 모르겠어요. 뭐가 그렇게 억울하신지, 돌아가신 분보다 억울하실까. 그게 이해가 안 가네요.
김복준 의원님, 아무리 그래도 지금 자기한테 무슨 형사처벌 받으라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네.
세상에 지금 이 지경이 됐는데 왜 그게 내 책임이에요? 그쪽 잘못해서 결국 사망했는데 왜 내 책임이에요? 이러고 있답니다.
이런 일이 있은 다음에도 저 고객이라고 했던 분은 스스로 전화를 한 건 아니에요. 아마 그 돌아가신 분의 남편 되시는 분이 전화를 해서 이제 아마 통화가 된 것 같은데 그때 이 사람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쪽이 잘못해서 쓰러진 건데 왜 나한테 책임을 묻냐. 나도 억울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이걸 보면서 참 이분 참 냉정하다 아니면 좀 냉혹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뭐 이유가 어찌됐건 일단은 본인과 연루된 일이 있고 난 이후에 사람이 죽었잖아요. 예, 그렇다고 그러면 애도라든지 뭐 사과는 아니더라도 어떤 유감 표시라는 게 사람의 도리거든요.
네.
근데 진짜 이분 참 냉혹하고 냉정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누리꾼들 사이에서도 해도 해도 너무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도 있고 2,000원짜리 새우튀김 그게 뭐라고 그 인생 전부냐 당신한테. 예, 부모도 있을 텐데 그 남 배려하고 양보하는 것 좀 배워라. 인성이 진짜 못돼 먹었다. 이렇게 분노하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 사건을 접하는 지금 스튜디오에 있는 저희들 마음도 지금 분노가 이 부하가 치밀어 오르는데요. 정말 유족들 얼마나, 그리고 여기저기서 항의 전화 받다가 돌아가신 그 피해자분, 고인분, 그리고 유족분 지금 얼마나 심경이 정말 복잡하시겠어요. 너무너무 억울하시겠어요. 그 얘기, 유족분 얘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억울하고 기가 막히고 아무런 얘기도 못 해보고 이렇게 쿠팡이츠랑 그 고객이랑 전화하다가 마지막을 그렇게 보내셨다는 게 너무 억울하고 답답하고 그 와중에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으려 하고 그게 너무 힘들어요. 저희 아버지는 같이 일하셨는데 충격 때문에 일도 못 하시고 이제 저만 이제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참 충격 때문에 하기야 일이 손에 안 잡히시죠. 지금 황망하잖아요. 지금 남편분은 사랑하는 아내를 하루아침에 잃었어요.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그런데 일이 손에 잡힐 리가 만무하죠. 그런데 김유진 아나운서, 정말 경악스러운 지금 얘기가 들려왔습니다.
네, 지금 유족들 마음에 생채기를 또 한 번 내는 그런 일이 벌어진 건데요. 그제 KBS 라디오 황정민의 뮤직쇼에서 이런 퀴즈를 냈습니다. 이것 한 개의 환불 다툼에서 시작된 싸움이 분식집 주인을 죽음으로 몰고 가 공분을 사고 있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그러면서 정답을 맞추면 화장품 선물 세트를 주겠다 이런 경품까지 내걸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내용을 접한 많은 분들이 경솔했다라는 질타와 지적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결국 KBS 시청자 청원 글까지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듣고도 지금 저희가 귀를 의심합니다. 이걸 문제를 내요? 이것 한 개의 환불 다툼에서 시작된 싸움이 분식집 주인을 죽음으로 몰고 갔습니다. 다음 중 이것은 무엇일까요? 1. 삶은 달걀, 2. 새우튀김, 3. 순대염통. 맞히시면 화장품 선물 세트를 경품으로 드립니다. 홍종성 기자님, 사람 목숨 갖고 지금 경품 퀴즈를 내요, 지금?
저는 지금 너무 이 상대의 감정에 대해서 공감하는 능력이 우리가 좀 떨어진 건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쿠팡이츠에서도 그 네 번의 전화를 할 때 단 한 번이라도 지금 어머니 몸 상태는 어떠신가요?
그렇죠.
여쭤봤을까요? 3주간을 병원에 누워 계시다 돌아가셨는데 저는 그거 물어봤을까 싶고 그걸 물어봤다면 이렇게 지금 유족들이 이렇게 소송까지 생각하고 있지 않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사건을 알리겠다? 이 취지 하나만 생각하고 나는 이 퀴즈를 내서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겠다. 많은 관심을 갖게 하겠다. 지금 이거 자체도 이 프로그램의 퀴즈만 생각하는 거죠. 이 퀴즈를 만약에 이 가족분이 들었을 때 그 사람들의 심정, 유족의 심정을 생각했다면 저는 낼 수 없는 일이고 그냥 뭐 오프닝 멘트라든가 본인의 의견으로 아니면 제작진의 의견으로 이 사건을 언급해도 충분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선이라고 해서 이 퀴즈가 과연 유족이나 아니면 유족이 아니더라도 다 같이 이 가족의 마음으로 이렇게 이웃의 마음으로 걱정하고 슬퍼하는 사람들 마음을 생각한 건지 안타깝습니다.
네. 최진봉 교수님, 지금 많은 분들이 분노하면서도 안타까워하는 게 황정민 아나운서는 정말 많이 이 오랜 세월 동안 DJ도 해왔으면서 이른바 옳고 그름 그리고 이게 해서는 될 말인지 안 될 말인지 충분히 사리 분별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런데 앞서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본인이 문제를 낸 뒤에 이랬다는 거예요. 나조차도 이게 퀴즈로 내도 되는 사안이가 많이 아니 그럼 망설였으면 그 순간 제지를 자기가 안 하고 PD와 작가를 설득해서라도 안 하고 그래야지 왜 이 판단을 못했을까요? 이게 적절합니까? 이 문제는?
적절하지 않죠. 어떻게 방송에서 이걸 퀴즈로 냅니까? 퀴즈로 내는 거는 간단하게 그냥 재미로 하는 거예요. 그걸 이 소재를 어떻게 이런 퀴즈의 대상으로 삼습니까? 이 자체가 저는 잘못됐다고 봐요. 그리고 황정민 아나운서 지금 지적 잘하셨는데 기본적으로 제작진들이 이거 대본 보고 나서 다 얘기합니다. 뭐 이상하면 고치자고 얘기하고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으면 이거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다 다른 걸로 바꿉시다. 제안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본인이 얘기하면서 많이 망설였다고 얘기를 하는 것은 본인도 이 퀴즈를 받아들였을 때 읽기 전에 문제가 있다는 걸 분명히 인식했다는 거예요. 그럼 그때 바로 잡았어야죠. 이렇게 문제를 아니 이 피해자들이 볼 때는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이런 거를 웃음 소재로 느낀다고 느끼지 않겠어요? 이게 퀴즈의 내용입니까? 아니 문제가 있으면 이건 심각한 문제로 사회 문제로 얘기하고 문제를 지적할 수는 있어요. 퀴즈 소재라뇨. 아니 반대로 얘기하세요. 이 제작진들이나 이 아나운서분한테 제가 물어볼게요. 본인이 그런 일 당했는데 그런 일을 퀴즈로 다른 방송에서 얘기하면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이것만 느껴보면 아는 거 아닙니까? 저는요 이런 식으로 방송을 만드는 건 아니라고 봐요. 방송이 갖고 있는 공공적 기능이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 사회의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의 방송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어긋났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로 그냥 뭐 한 번으로 끝나고 이거 사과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제도적으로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인철 변호사님, 문제가 일파만파 커졌는데 해당 방송사는 그럼 아무런 반응도 혹시 내놓지 않고 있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결국 이제 황정민 아나운서가 사과를 했습니다. 세심하게 살피지 못했다. 근데 이제 방송을 할 때도 이 황정민 아나운서가 딱 얘기하면서 아차 싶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본인이 깊이 많이 망설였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또 이제 방송 많이 출연하다 보면 이렇게 여러 이제 주제가 있으면은 그거를 이제 간단히 회의를 하는데 이거를 내보내도 될지 안 될지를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이런 사회적인 민감한 사안이 있을 때는 이 방송을 듣는 많은 시청자들뿐만 아니라 혹시 유가족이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럼 유가족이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들까? 한 번쯤은 그런 걸 고민하고 좀 방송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이 블랙 consumer들 있잖아요. 비단 식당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저희 같은 뭐 자영업자들, 뭐 전문직들도 굉장히 많은 이 블랙 컨슈머 때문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심지어는 어떤 뭐 제 의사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그냥 뭐 너무 이 블랙 컨슈머 환자가 그냥 와서 막 그냥 말도 안 되는 데모, 뭐 시위도 하고 그래가지고 영업을 못 한다고 할 정도예요.
네.
근데 이런 사람들은 이제 신고하잖아요. 명예훼손죄, 업무방해죄가 되는데 대부분은 그냥 아주 가벼운 벌금형으로 끝나고 처벌이 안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해서 이런 블랙 consumer들을 아주 강하게 처벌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김복준 의원님, 사실 이번 해당 방송사의 프로그램 물의를 일으킨 점을 보면서 사실 뉴스파이터도 반성을 합니다. 과연 우리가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서 시청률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혹시 피해자분의 아픔은 혹시 아랑곳하지 않고 우리가 너무 그쪽으로만 선정적으로만 몰고 가진 않은가, 늘 뉴스파이터도 되돌아보고 자문합니다. 이번 사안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은요, 저는 이제 어떤 쪽에다 좀 포커스를 맞춰봤냐면 이 프로그램 자체가 그 음악 나가면서 명랑하게 기분 좋게 즐기는 프로라는 데 더 문제가 있어요. 이게 어떤 무거운 어떤 그 사회의 어떤 현상을 이야기하고 토론하는 프로가 아니잖아요. 또 그런 프로라고 하더라도 퀴즈를 그렇게 내서는 안 되죠. 그 어떤 경우라도 어떤 사람의 아픔이나 희생을 전제로 해가지고 무슨 게임하듯이 또 무슨 퀴즈를 내거나 이런다는 거는 이건 상식 밖의 이야기 아닙니까? 이거는 뭐 그 크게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당연히 안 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근데 아마 요번에 큰 실수를 지금 한 것 같은데 두 번 다시 이제 이런 일이 없도록 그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죠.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늘 상식 두 글자만 생각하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요? 시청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과연 이게 문제 퀴즈로 내서 경품을 타고 그 경품을 타신 분이 정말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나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될 문제를 왜 이렇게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킵니까? 그것도 오랫동안 방송 경력도 상당히 쌓이신 분이요. 정말 그런 점에서 안타깝고요. 이게 청취자분들을 상대로 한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한 사과에 그칠 게 아니라 감히 주제 넘게 제언컨대요. 해당 방송사 또는 황정민 씨가 이 분식집 유족분들께 진심으로 사과의 전화 드리는 게 어떨까, 감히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진심으로 사과한다면요.